예, 오늘은 이 작품을 설명합니다. 맑을청 하나, 둘, 셋 다음에 올립니다. 둥글게 올리고 딱, 딱 해서 태극을 만들어냅니다. 태극을 만들고 하나, 둘, 셋. 맑을청. 예, 맑을청은 청정도론의 청을 생각합니다. 물을 맑게 보존하는 것이 앞으로 지금 코로나보다도 더 무서운 사태에 우리는 물의 보존의 중요성을 생각하고 맑은 물을 보존하는 것은 곧 내 몸을 온전하게 깨끗하게 보존한다는 것이고, 이 환경에서는 쉽지가 않습니다. 여러 가지 이산화탄소, 그 좋지 않은 물질들이 인간의 몸을 공격해 오니까 이것을 이겨내는, 극복하는 그러한 육체, 정신, 육체는 누구나 다 공통적으로 가는 건데요. 정신이 살아있으면 육체는 바르게 깨끗하게 보존을 할 수 있는 것이죠. 자, 청인서 맑고 어진 마음이 밝게 생기는 것으로. 석자, 넉자, 몸맘 하나 둘, 몸과 마음이 하나 되어서 사랑하자. 별들과 함께 어우러니 항상 우리가 별들을 생각하면서, 이전에는 아름다운 별들을 많이 볼 수 있었는데 사실 지금은 별 보기가 힘듭니다. 별 보는 날이, 별 볼 수 있는 날이 많지가 않아요. 이 별 중에 안드로메다 은하에 어떤 이는 태양이 1조 개 정도가 있다고 그럽니다. 그 1조 개 중에 본신본 우리의 마음은 아무리 물질 세계에 그 물체들이 많아도 마음은 하나다. 느낄 수 있는 마음 하나. 그것은 시간 공간을 초월해서 모든 걸 하나로 만들어내고 보이고 듣고 냄새 맡고 하는 것으로 다가와서 존재를 그대로 다 내보이는 것이죠. 자기의 보이는 세계, 그걸 통해서 청정을 유지하고 그걸 통해서 왜 내가 그걸 봐야 하는지를 생각하고 그래서 그게 아름답게 하모니를 이룰 수 있도록 하는 것. 그게 춤을 추고 그림을 그리고 저 새들처럼 노래를 하고 그래서 이 존재에 드러나는 생명들의 환희, 기쁨, 이 찬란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죠. 다섯째가 그렇고요. 여섯자는 하두센의 다여에서 요즘에는 하두센의 다여로서 학춤을 추고 육박자의 리듬을 타고 그럴 수 있어서 좋습니다. 지부 집주 천지현황 우주 홍황 일월영측하고 진수결장이라 운등지우하고 노결위상이라. 그래서 지부 집안이 평화롭고 이웃이 서로 정겹고 그럼 속에 에덴 동산과 같은 지상 성경을 우리가 갖고 나가는 것이 우리 삶의 진선미를 추구하는 것이요, 예술이요, 우리의 사명이라고 생각이 되는 것입니다. 자, 지부, 집주, 이러한 그 화목한 집이 곧 섭리와 함께 할 것이고, 그 섭리가 하늘에서 이 땅에 내려온 모든 사람들의 행운이, 행복이 함께 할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8937년과 2021년 4월 23일 자구로서 여기 세 마리의 새가 있고요. 단정학이 맑을 청자에 대해서 잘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하고 여기에 지금 산에 이쪽은 이제 작품이 틀립니다. 이게 돌에 대한 얘기고 이쪽에도 육합에 대한 얘기고 대삼합육생 789라 우온 삼사성환 571 묘연만항만내 용변부동본 본신본 태양항명 인중천질이라. 그래서 작품을 이렇게 설명을 하고 오늘 또 자, 앞으로 나갑니다. 차려 열중쉬어 차려 뻐꾹 소리 일발 장전 발사. 바로! 예, 감사합니다. 예. 나나나 나나나나 나나나나나. 예, 오늘은 3분 연설 명상 속에서 소리를, 물소리 듣는 걸 합니다. 자, 조용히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저 소리에 물이 숨 쉬는 걸 느낄 수 있을 겁니다. 소리가 주기가 있죠. 크게 들렸다 적게 들렸다 하는 소리. 예. 차려, 열중쉬어, 차려, 뻐꾹 새소리 일발장전, 발사.
하나, 둘, 셋, 넷, 다, 여. 하나, 둘, 셋, 넷, 다, 여. 합, 궁, 짝, 궁, 짜자자, 궁, 짝, 궁, 궁. 합, 궁, 짝, 궁, 짜자, 궁, 궁, 짝, 궁, 궁. 합, 궁, 짝, 궁, 짜자, 궁, 궁, 짝, 궁, 궁. 합, 궁, 짝, 궁, 짜자, 궁, 궁, 짝, 궁, 궁. 합, 궁, 짝, 궁, 짜자자, 궁, 궁, 짝, 궁. 합, 궁, 짝, 궁, 짜자자, 궁, 궁, 짝, 궁, 궁. 예, 감사합니다. 수선화, 나르시즘, 나르시시스, 나르시스.